빅트랙 FHD 컨커러 180Hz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27인치 크기의 FHD 해상도를 갖추고 있으며 180Hz의 고주사율과 1ms의 응답 속도를 지원해 빠른 반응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커브드 디자인이 적용되어 더욱 몰입감 있는 게이밍 경험을 제공하며 AMD FreeSynce와 G-Sync 호환 기능을 지원해 화면 찢어짐 없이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주사율이 높아 FPS 게임을 할 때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이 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곡률이 적용된 화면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고주사율과 몰입감 있는 커브드 디자인을 원하는 게이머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550F입니다. 이 제품은 27인치 크기의 FHD 해상도를 갖춰 선명하고 몰입감 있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180Hz의 높은 주사율과 5ms의 응답 속도를 지원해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AMD FreeSync Premium Pro를 탑재해 화면 찢어짐이나 버벅임 없이 안정적인 게이밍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FPS 게임을 할 때 확실히 부드럽고 빠른 움직임이 가능해서 승률이 올라간 느낌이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디자인이 깔끔하고 스탠드 조절이 가능해서 작업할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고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를 원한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한성컴퓨터 FHD 1500R 커브드 180Hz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27인치 크기의 FHD 해상도를 제공하며 1500R 곡률이 적용된 커브드 디자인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180Hz의 높은 주사율과 1ms의 응답 속도를 지원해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169 화면비와 슬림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커브드 화면이 주는 몰입감이 대단하며 180Hz 주사율 덕분에 FPS 게임이 훨씬 부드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색감도 만족스럽다. 특히 반응 속도가 빨라서 게임할 때 잔상이 거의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생생한 몰입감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원하는 게이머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빅트랙 FHD 컨커러 200Hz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27인치 크기의 FHD 해상도를 갖추고 있으며 IPS 패널을 사용해 넓은 시야각과 선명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200Hz의 높은 주사율과 1ms의 응답 속도를 지원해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FPS나 액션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G-Sync 및 FreeSync 기술을 지원해 화면 찢어짐을 최소화하여 안정적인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IPS 패널이라 색감이 뛰어나고 200Hz 주사율 덕분에 게임이 정말 부드럽게 느껴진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응답 속도가 빨라서 잔상 없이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고 가격 대비 성능이 만족스럽다고 평가했습니다. 부드러운 화면과 선명한 색감을 원하는 게이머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한성컴퓨터 WFHD 울트라 와이드 200Hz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30인치 크기의 WFHD 해상도를 지원하며 219 비율의 울트라 와이드 스크린으로 넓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200Hz의 초고주사율과 1ms의 응답 속도를 갖춰 FPS 및 레이싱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곡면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멀티태스킹에도 최적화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219 비율이 주는 넓은 시야각이 정말 인상적이며 높은 주사율 덕분에 게임 플레이가 부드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커브드 디자인이 시각적 피로도를 줄여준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더 넓은 시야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원하는 게이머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